천만금 할머니가 정기검진을 마치고 나오는데 병원 로비에서 휠체어에 앉은 노부인이 병원 직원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어르신, 치료는 끝났습니다. 퇴원하셔야 해요.
노부인은 당황하며 말했다.
아들이 데리러 온다고 했는데.
아드님 연락이 안 되세요?
노부인은 작은 봉지를 꼭 껴안으며 고개를 떨궜다. 시간이 지나도 아무도 오지 않았다. 결국 노부인은 혼자 병원을 떠났다. 다음 날 천만금 할머니는 병원 사회복지팀을 찾았다.
어제 그 할머니 지금 어디 계십니까?
갈 곳이 없으셔서 찜질방에 계신다고 들었어요. 아드님은 더 이상 모실 수 없다고 하셨고요.
그날 밤 할머니는 찜질방을 찾았다. 구석에서 얇은 담요에 의지해 웅크려 있던 노부인을 발견했다. 이런 곳에 이러고 계시면 또 병나세요. 저와 함께 가시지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들이 곧 데리러 올 거예요.
기다리시더라도 제대로 된 곳에서 계셔야죠.
천만금 할머니가 손을 내밀며 말했다. 도착한 곳은 천만금재단 요양하우스. 따뜻한 온돌방과 아름다운 정원이 펼쳐져 있었다. 노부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이런 좋은 곳에서 제가 있어도 되나요?
천만금 할머니는 잠시 먼 곳을 바라보며 말했다.
제 어머니도 많이 아프셨는데 가난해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이제라도 누군가의 어머니는 제대로 모시고 싶어요.
노부인은 할머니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렸다. 몇 달 뒤 한 중년 남자가 찾아왔다.
제 어머니가 여기 계시다고 한 번만 뵙게 해주십시오.
천만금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자네 어머니가 찜질방에서 혼자 떨고 계실 때 어디 있었나? 이제 그분은 내가 모셔야 할 어머니가 되셨어. 자네가 정말 후회한다면 말로 용서를 구할 게 아니라 남은 인생을 어머니를 위해 열심히 살아가시오.
천만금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어머니, 이제라도 늦지 않았죠? 가장 힘든 순간에 내미는 손길, 그게 진짜 가족이라고 어머니가 가르쳐 주셨으니까요.
천만금 할머니와 노부인의 사연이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